마셨어도 이백사십삼 레벨, 소지금 구십만 원, 신능 백이, 전장금액 구억, 구 점 이억 원 있으신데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전 코브라 개패는 중. 미나리. <laughs> 본캐 공명갑 두 변아마에다가 장과로 인형, 수브 오, 대육천 가락지, 사금속 반지 짝, 이백사십삼 레벨이고요.
안녕하신가?
지국 풀 황제 거래 가능 파멸자 반지 뭐죠? 제천대성에서 먹었나? 제천에서 떴습니다. 강주박 있고요. 아, 또 강주박이 있으니까 됐네. 강주박 이거 하나로 용서가 된다. 백구십칠 레벨 한우만, 백구십칠 레벨 각성 가네샤, 백구십칠 레벨 각성 오행기, 짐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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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꾼이야.
당신 곁에서 지
안녕하신가?
전사장수 재료가 세 마리밖에 없네. 어, 지금 신전 코브라, 어, 신전 코브라 패고 계신 중이고, 유튜브로만 보다가 살짝 지도 없이 걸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진로상담 신청합니다. 우선 본캐 이백사십이 넘고 지국은 이백삼십 바라보고 있습니다. 본캐는 장가로, 지국은 기간제 황제셋, 노무기 화염셋 있습니다. 불의 진영은 오렙입니다. 현재 사백 정도 보태 생각해서 여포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후로 여포, 최무선, 항삼세, 고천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무선도 노백으로 뽑으실 거죠? 최무선도 보태 사백으로 뽑을 거 아니야. 최무선 사백. 아, 근데 그러면 이렇게 가도 되겠는데? 왜냐하면은 이렇게 가도 최무선, 여포한테 백 종을 안 먹이면 이십억씩 까이는 거라서, 제작비용이 상당히 까이, 까이는 거라서 뽑을만 할 것 같은데? 금방 뽑힐 것 같다, 최무선이. 급한 거는 여포를 지금 캐시 질러서 뽑고 넘어갈까 싶습니다. 아, 여포는 그러면, 그러면 곧 나오겠다? 요건가요? 여포는 곧 나온다. 이후 상황 봐주시고 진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조선 여자야. 대상이냐, 대상이. 여포 재료는 뭐야, 근데? 여포 재료 좀 볼까요? 강뇌공, 강누만, 각행기, 강내샤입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나는 강뇌도 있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네 마리다. 근데 얘들 뭐 보태 많이 받을 생각 없으니까 그냥 바로 그냥 이제 해주겠다 이거죠. 바로 이제 해줄 거고, 과금 해가지고 그럼 옆으로 가, 바로 나오겠네. 그러면 여포가 나오면 레벨업 좀 하시다가 여포 나오면 바로 광려산 정상 진입하면 되지. 그래서 최무선 뽑으면 되고. 근데 광려산 정상이 개같이 빨리 잡힌다, 쿨타임이 나 엄청 괜찮은 것 같다 하면 바로 항삼세를 올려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 이후에 최무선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해. 여포는 스킵해도 괜찮지 않나고? 아, 그냥 여포 스킵하고 최무선 그냥 올리라고. 근데, 아, 근데 저런 thinking 좋아요. 아, 여러분들의 이런 많은 의견 좋습니다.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기 때문에 최무선, 최무선의 각세스만 써도 괜찮을 것 같다고? 그러면 백, 저기 귀서를 두 장 먹어야 되긴 하거든? 개불랑은 있어요? 아?
어, 그렇네? 얘는 왜 있어요? 어, 개불량 있어. 그럼 중국 갈 필요가 없어. 그러면 일본 가서 각세스 최무선을 뽑을 수가 있어서 여포를 갈 필요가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어차피 지금 조선이니까 잠깐만 생각을 한번 더 해보자. 그러면 여포 스킵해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진짜로. 아, 오히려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여포 스킵하고 조선에서 셋을 뽑아요. 그 다음에 개불랑은 그대로 쓰고 일본 기설을 먹는 거야. 일본 기설을 먹어서 각세스 추가하고 일본에서 승전주화 받아먹기. 그러면 여포 단점. 여포 단점이 뭐냐면은 몹이 깔끔하게 안 잡힘. 근데 뭐 나는 상관없다면 생각 괜찮긴 해. 나는 뭐 성격이 그렇게 막 몹 이렇게 하나 못 잡아서 그거 퇴각하는 게 불편함이 안 느껴진다. 난 그런 거 상관없는 타입, 타입이다 하면 옆으로 가긴 해. 여포가 더 세긴 하거든요. 그리고 여포 단점. 너무 강해서 지국 막타를 빼먹음. 그러니까 지금은 상관없는데 이제 상위 상위 더 갔을 때 지국 만렙 확장 해주면 이게 스트레스 받을 수 있음. 근데 고창가 없으면 진짜 빼먹는다? 고창가 없으면 무조건 빼먹힐 수밖에 없어요. 사냥하다 보면 무조건 빼먹혀. 그거 스트레스 심함. 그래서 여포 단점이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나는 여포 제끼는 것도 괜찮거든. 난 여포를 애초에 필수라고 생각한 적이 없기 때문에 여포 제껴도 된다고 봐요. 여포 제끼고 그러면 원래 이제 두 번째 루트로 바꿨다고 칩시다. 최무선 루트로 갔다고 칩시다. 최무선 루트 진입. 그래서 장과로, 지국, 각세스, 최무선을 뽑아요. 이러면 딜은 여포보다 더 강하면서 지국 경험치 덜 뺏기고 그 다음에 몹이 안 남아요. 여포 스킵 해버리고 애초에 그냥 안 뽑은 거야. 스킵하고 바로 저거 정리. 황삼세 준비. 음. 황삼세 준비를 먼저 하는 거지. 먼저 하고 나중에 뭐 여포를 뽑아도 되고, 여포를 이제 나중에 이후에 추가 저항 가격이 더 필요한 것 같다 하면 그때 가서 여포를 뽑아도 괜찮은 것 같고요. 그래서 황삼세 준비를 하면서 이제 각도철 하나 뽑고 각도철에 지국부 미실 뽑으면 도전 모드 깰 듯. 근데 미실을 지금 준비를 하면 식객을 뚫어야 될 수도 있거든요.
딜 뜨는 중.
뚫어야겠는데, 왜냐하면 얘네들 각성한 거 이거 상, 삭제시킬 순 없잖아. 각성 비용 있으니까. 그래서 얘네들 주막에 다 쳐넣으면은 주막 개부족하겠는데? 그래서 미실을 지금 뽑으면은 빨리 전직을 할 수 있을 거고, 미실을 안 뽑아도 전직이 되긴 해요. 이미 유방, 맹호, 김유신이 들어가 있긴 한데, 근데 얘네들은 없애도 돼. 왜냐하면 나중에 증서를 받잖아. 그래서 얘네들은 빼버리셔도 괜찮아요. 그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미실 그 정도고, 아니 미실이 없으면 도전 모드를 못 깬다는 거는 미실 그 마나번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각도철로 딜을 넣어야 도전 모드가 쉽게 깨지는데, 쉽게 깨지는 게 아니고 무조건 깨지는데, 마나번 맞으면 못 때릴, 못 딜을 못, 못 박잖아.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 세계 장수, 각성 개조, 일본 기서, 각세스, 대만 기서, 도철로 이해하면 될까요? 그치. 근데 도철은 이제 나중에 가겠죠? 도철은 이제 나중에 가고, 그래서 장가로 지국 각세스 최무선으로 가고, 추후 대만 가서 각도철 제작하고 지국부 서청종 뽑으면 도전 모드 깰 수 있었어요. 그래서 도전 모드 깨고 중국 가시면 됩니다. 중남 장가로로 레벨업 좀 하다가 이백오십사 레벨 되면 전용 무기 저항각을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전직 이후 지국 말레 확장, 단군의 거울, 단구를 만약에 안 달고 있다고 치면 저때 안 달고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단거 달고, 그 다음에 이백오십일 레벨 고고학 퀘스트, 그 다음에 이백오십일 레벨 별자리 퀘스트, 그 다음에 이백오십일 레벨 전설 물정령 퀘스트를 이백오십일 렙 되면 따다닥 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 저는 여포 따리보다는 어 그냥 최무선, 그냥 킹과 최무선을 먼저 뽑는 게 더 낫다고 봐요. 그래서 유지 계속 해주시면서 풀 황제 유지해주시면서 출사시크 해가지고 풀 황제 유지해주시면서 템 유대로 가시고, 파멸자 반지는 팝시다. 팔면 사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파멸자 반지 팔고. 그리고 본캐가 수브 오 좋네요. 수브 오 끼고 있고, 정령은 둘 다 키우고 계시겠죠? 어, 중급, 상급 육성하고 있고, 화염셋 있고. 그리고 나중에 여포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여포 재료들을 그 들고 있으니까 나중에 저항각이 추가로 더 필요해지는 그 순간이 오면 그때 가서 여포를 써면 될 것 같아. 대충 정리해보면 각세스를 미리 먼저 쓰다가 초반에 각세스만큼 개사기인 거 없으니까 각세스를 먼저 써. 그 다음 지구 뽑아. 최무선 뽑아. 물론 강주박 이런 건 먼저 뽑았다고 치고, 강주박이 없다고 치면 강주박 이때 뽑았다고 치고, 그 다음 최무선 뽑고, 그 다음에 항삼세 뽑고, 그 다음에 여포를 뽑고, 그 다음에 라바타, 뭐 이런 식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해. 생각해보니까 디테일이지. 요런 디테일 하나하나 챙겨주는 이것 때문에 진로상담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양터 추천이요? 사양터는 지금 이대로 신고 가시다가 과금 이후에 바로 넘어가는 게 제일 좋아 보임. 형님 그건 하고 있죠? 그 제천대성 하고 있어? 안 하고 있나? 제천대성 근데 경험치 두루마리가 안 보이긴 하네요. 다 지우개 먹였어요? 아, 아 쿨남이네. 그러면 경험치 두루마리 조그만 다음 주에 돌면은 그거를 조금 아꼈다가 경험치 두루마리 조금 아꼈다가 최무선 먹이세요. 지금은 그냥 신고 잡아. 지금은 신고 잡아도 되거든? 어차피 말렙 아니라서. 신고 잡고 최무선 뽑으면 경험치 뽑으면 경험치 두루마리 조금 아꼈다가 최무선 먹여요. 먹여서 백팔십 찍고 적각특 다 찍고 마나 좀 찍으세요. 마나를 찍어, 마나를 한 삼천, 마나 삼천. 그냥 딱 알려줄게. 삼천. 무선 백팔십 되면 바로 광려산 소금 캐러 진입. 추천 몬스터 광려산 다섯 시 방향에 있는 사육사 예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진로상담 여기까지 하면 딱 다 잡아드린 것 같은데 추가 질문이나 상담 내용 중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있으면 지금 추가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최무선 넘어갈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